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가 너무나도 사무쳐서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요즘 전도하는 방법들을 보면 물티슈 아니면 호떡 아니면 심지어 어느 교회는 교회 출석만 하면 10,000원 준다고 합니다. 아이고 무시라. 물론 그 10,000원 받으려고 오는 사람도 상당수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전도가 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착각하기도 하죠. 예전에도 그랬죠. 전도한다고 모든 동네 사람들, 노인정의 분들 아니면 어디 센터 분들 다 모아서 연예인들 불러가지고 개그맨들 불러가지고 축제를 합니다. 수천 명이 모였습니다. 상당한 예산을 들여붓고 그리고는 한 달, 두 달 지나면 이전 그대로가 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기를 전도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자꾸 간과해서는 안 돼요. 내가 계획을 잡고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잡아서 이것을 이렇게 하면 전도가 되겠지 하지만 전도는 성령님의 영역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심지어 재판을 받는 상황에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열악한 상황이죠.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고 로마 시민권을 가져서 면책권을 내밀어서 나는 이 재판 못 받겠습니다 하면 간단하게 풀려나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요즘 말로 백이 보통 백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었지만 아그립바 왕 앞에 재판을 받으면서 그가 취한 행동과 방법들을 우리가 정말 그 방법과 그 자세를 본받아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떤 전도의 자세 전략을 했을까? 그 첫 번째로 기회가 허락되면 주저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데 이 핑계 저 핑계 다 되지 않습니까? 아, 지금 상황이 아니라고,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다고. 여러분들은 다 아이고 목사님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죠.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의 그 여러와 같은 한마디로 모함에 의해서 그들의 술수에 의해서 지금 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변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이제 변명을 할 때, 저는 잘못한 거 없습니다. 저는 지금 면책권도 있어요 라고 자기를 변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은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 짧은 변명할 기회를 복음을 전하는데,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기회가 닿고 상황이 펼쳐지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다 쏟아붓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지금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변명을 하고 속상한 이 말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우선순위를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 땅에 소명 주시고 살아가는 이 삶이 우선순위가 내가 복음을 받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선순위인데 어찌 되었는지 돈 번다고, 장가 보낸다고, 집 확장시킨다고 살아가는 인생이 왜 이렇게 바쁩니까? 저와 여러분의 본분은요, 예수 생명 전하는 거예요. 이게 본업입니다. 이 본업에 충실하십시오. 이 본업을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대로 복음의 나팔을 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아그립바 왕 앞에 섰는데 아그립바 왕이 야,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되게 만들려고 하는구나. 복음 전하다 보면요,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듣지 않습니까? 아이고, 네가 뭔데? 왜요? 우리는 다 따져보면 자랑할 게 별로 없잖아요. 물론 동네 이웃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래 예수님도 고향에서는 대접을 제대로 못 받았죠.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 팩트 체크를 해요. 야, 네가 뭔데? 네가 뭐 잘났다고. 참 그러게 하면 음에 기죽고 하고 기죽을 수밖에 없죠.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내가 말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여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오직 하나님을, 그러니까 나처럼 나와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당당합니까? 여러분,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죄송합니다. 100세 이상 사시겠습니까? 사시면 제가 잔치를 벌려드리겠습니다. 그거 뭐 대수라고요? 우리가요, 하나님이 주신 이 삶의 연수가 참 길지가 않죠. 근데 먹고 자고 돈 벌고 생업에 열중하다 보면 그 다음의 시간은 무엇 하는 거예요? 참 시간이 부족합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예, 순종하겠습니다. 예, 따르겠습니다. 그 한 시간도 부족한데 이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 핑계 저 핑계 하면서 소도 사야 되고 장가도 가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이제는 사도 바울처럼 기회가 주어진다면, 할렐루야! 기회만 주어진다면 이 복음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요, 총각 때 정말 급하게 밤 늦게 먼 거리를 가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때는 저도 시골에 있다 보니까 버스도 다 떨어졌고 12시가 넘었으니까요. 자가용도 있지도 않았어요. 마음은 급합니다. 급하게 가야 되는데, 그래서 차가 지나가는 신장로에 가서 섰는데 한 10분, 20분 기다렸는데 아무도 지나가지도 않습니다. 차가 오지도 않습니다.
급한 마음이 들었다가 순간 생각나는 게요. 아, 하나님은 제 마음에 딱 드는, 하나님은 생명 구원에 올인하시는 분이시지. 그래서 제가 깨를 썼어요. 하나님, 보내주시기만 하면 복음의 나팔을 불겠습니다. 보내주십시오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니까 빛이 반짝하고 차가 저저기서 오는 거예요. 막 세웠어요. 차가 딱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는 차를 탔어요. 차를 타고 가는데 이게 사람이요, 화장실 갈 때 마음하고 나갈 때 마음하고 다르잖아요. 아, 이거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 참 쉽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일단 차를 타니까 이제 문제가 해결되었잖아요. 그런데 이게요, 사람이요, 가슴이 한쪽이 찌르듯이 아픈 거예요. 아, 다시 정신이 바짝 드는 거예요. 그리고는 제가 설명을 했죠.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에서요 30분을 기다렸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 딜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제가 어떤 사람이든 복음을 전하겠으니 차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딜을 했는데, 제가 말을 복음을 나팔을 안 부니까 가슴이 여기 찢어지도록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깜짝 놀라면서 제 딸이 지금 병원에서 이 심장 판막 때문에 아파서 지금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고 거의 울듯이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소름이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만난 하나님, 제가 경험한 하나님을 전하고 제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이분이 태워주는 거예요. 그러고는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제가 그분 손잡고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물론 그분의 이모님이 기도하시는 분이었고 위에서 기도를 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회만 되면, 할렐루야, 기회만 주어지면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정말 자기가 재판을 받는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떤 것으로요? 두 번째는 자신의 간증을 통하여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저와 같이 경험을 한 이 간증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하신 그 간증을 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간증이 어떤 겁니까? 사도 바울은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죠. 보통 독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말로는 독종이었어요. 왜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고 얼마나 독종 같은 사람이었냐면 이방 나라에까지 가면서까지 핍박을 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하는데 자기와 다른 사람이라고 하면 이단이라고 하죠. 이단을 잡아 죽이는데 여러분, 미국까지 가겠습니까? 아니면 중국까지 가겠습니까? 안 하죠. 사도 바울은요, 다메섹, 한마디로 지금 시리아의 수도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한참 올라가서 다른 나라에까지 가서 그것도 정오예요. 유대, 그 중동에는 정오라면 아무도 바깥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 타는 우리도 지금 35도 이리 되니까요, 어지간하죠. 중동은 40도 넘습니다. 그러니까 정오 시간에는 아무도 바깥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정오에 예수쟁이를 잡겠다라고 다메섹 도상으로 가던 중이었어요. 그런 자기를 소개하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어찌하여 핍박하느냐. 자기가 들은 이야기를 증거를 합니다. 주여 누구시니까 네가 나를 핍박하는 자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그가 이전에 알고 있던 모든 지식을 다 분토같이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할렐루야. 그 복음을 전하니까 이제 자기는 그전에는 높은 지위와 높은 학문과 상당히 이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어떻게 해요? 자기는 종이라는 거예요.
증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종이라고 하니까 뭐 정말로 이야기하지만요, 여기에서 종은 서임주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도 들었지만 노예들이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그 신분을 종이라고 합니다. 북소리 맞춰서 노를 젓는 겁니다. 그리고는 죽으면 그 자리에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바다에. 그냥 명령에 따라서 수행을 하는 것이 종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아, 하나님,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벌써 개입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왜 감이 안 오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종입니다. 신분에 착각을 하지 마십시오. 아, 내가 뭐 대단한 것처럼, 아, 장로님 그거는 건 아니죠, 집사님 하면서 뭔가가 내가 물론 하나님의 자녀지만 우리가 이 신분 또한 종인 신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증인이에요. 증인은 내가 본 것을, 내가 들은 것을 내 생명의 위협이 있더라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소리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증인이 엉뚱한 이야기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 이야기 할 게 아니에요. 내가 본 것을 이야기하고 내가 들은 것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것을 전하는 것이 바로 증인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 일을 감당했던 거예요. 재판을 받는 그 상황 가운데 자기를 핍박했던 유대인들에 대해서 변론할 수 있어요. 저 사람들이 어떠니 저떠니 흠잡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어떻습니까? 아, 저 사람이 어때서 저래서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변명하지 않습니까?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다 밝혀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 복음인 줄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전했던 것은 뭐냐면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전도 전략을 많이 하죠. 많은 방법들을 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 장의 전도지라는 거예요. 내가 보여주는 이 복음이 참된 복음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삶을 살면서 사람들 앞에서 가면을 쓰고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 여러분, 교회에 나오십시오. 그리고 예수 믿으십시오. 다 그거 하는 이유가 뭡니까? 구원받기 위한 거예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아십니까? 기억나시죠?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그것을 자랑하고 기뻐한들 뭐하겠습니까? 주님이 부르시면 그 가지고 있는 것, 김중배의 다이아몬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부끄럽지 않게 주여 내가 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16절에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라는 거예요. 상황은 우리 여의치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참 예기치 않는 상황들, 원치 않는 상황들이 우리에게 펼쳐지지만 그 자리를 딛고 일어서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것 있잖아요. 왜 가다가 낙심을 합니까? 꼭 베드로가 풍랑을 보고 그냥 겁을 먹고 물에 빠져들어가는 것처럼, 여러분, 주님을 보았을 때는 그렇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주님을 보고 갈 때는 흔들리지 않아요. 물질의 문제, 이게 걱정이죠. 저도 여러분들 돈 많이 벌면 좋겠습니다. 왜 이때는 아멘 안 하십니까? 물질적으로도 풍성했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가지고 그리고 그것으로 선교하고 하나님 나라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도 화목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보면 아이고 왔냐고, 아이고 반갑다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서먹서먹한 관계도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을 너로 종과 증인을 삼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난 하나님, 이전에는 정말 부끄러운 삶이었지만 예수님 만나고 새 생명 얻어 이 새 생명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을, 변화된 모습을 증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울을 증인 삼아 모든 사람에게 보내신 이유가 세 가지예요. 우리 또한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뭐냐면 죽어가는 영혼들을 그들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서 빛으로 인도하기 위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세상 전체 자기가 뭐 대단한 줄 알고 착각하는데요. 10년 지나 보십시오. 20년 지나 보십시오. 달라 있습니다. 달라져 있어요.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어두워진 그 눈을 밝혀서 저 하나님 나라에 가야 할 것을 우리는 알게 해줘야 한다라는 거죠. 그 두 번째로 사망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주변의 사람들 전부 다 그냥 지옥불로 그냥 급행열차를 타고 가는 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냥 뭐 여기 말로 지쪼대로 그냥 내버려두지 마시고요. 여러분, 손을 내미시길 바랍니다. 내가 만난 주님을 한번 만나보라고. 내가 경험한 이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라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나면 제3의 기쁨을 누리고 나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의 기업을 이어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믿으면, 내가 믿으면 천대같이 복을 받고요. 아멘입니까? 내가 잘 믿어야 돼요. 내가 잘 믿고 정말 하나님 나라 위하여 충성봉사해야 천대까지 자자손손 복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이 복음의 능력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하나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요, 그냥 여러분에게 기회 주시면 숨쉬는 이 기한을 주시고 내게 눈을 열어주셨고 호흡할 수 있는 지금 이게 기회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십시오. 복음의 나팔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행하신 이 놀라우신 일들을 정말 가감없이 이 산 증거를요, 사도 바울처럼 자기를 변명할 수 있지만 자기의 이야기보다는, 자기의 변명보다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여러분 다 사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이 기쁨 소식을 전하면서 정말 주님 오실 때까지 주여 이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생명으로 또한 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위로의 시간, 은혜의 시간을 헛되이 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음을 다시금 주님 명령하신 대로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라 하실 때 일어나 담대히 이 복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종으로서 증인으로서 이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